자, 이 차 부등식 활용이에요. 활용이라고 하면 어려운 게 아니죠?
아, 안 어려워요.
네, 안 어려워요. 자, 우리 이거 구하려면은 어, 여기 헷갈리잖아요. 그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
길의 최대 폭.
최대 폭.
네.
폭이 뭐예요? 여기, 여기, 여기. 이게 최대값이 나오는 거예요. 그죠?
네.
음. 여기가 최대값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려면 우리가 여기를 x라고 둬야 되죠.
네.
자, 그러면 가로 곱하기 세로.
네.
음, 기억나죠? 그럼 가로가?
삼십.
가로가 삼십 마이너스 x, 세로가
이십
이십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여기 미터 있는데 굳이 안 써도 되죠?
안 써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뭐라고 돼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 넓이가
이백 미터 제곱.
이백.
이거 제곱미터.
네, 제곱미터. 자, 그러면은 가로 곱하기 세로가 이거보다 어떻게 돼야 된다? 커야 된다.
음, 커야 된다.
음, 그럼 가로 곱하기 세로
삼십 마이너스 x 곱하기 이십 마이너스 x, 이백보다 커야 된다.
얘가 이백보다 이상이잖아요. 그죠?
네.
이상이니까 맞아요.
크거나 같아야 된다.
크거나 같다. 기억나죠 이거?
네.
네, 전개해주면은 얘는 육백,
육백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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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마이너스 삼십 엑스 아, 한꺼번에 했구나.
오십 x 플러스 x, 얘가 이백이 되죠.
네. 이백. 네.
음, 그러면은
x 제곱 마이너스 오십 엑스
이항해주면은
어, 사백.
사백. 얘가 영이 되는 거죠.
영. 네.
인수분해가
<laughs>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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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저 있는 거 보면은 어, 돼요.
네.
자, 십, 사십, x, x, 이렇게 되죠.
십, 사십, x, x. 네.
마이너스니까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주면은 어, 얘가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죠?
네.
그래서 요거 써주면은 x 마이너스 십,
x 마이너스 사, 사, 어, 아, x 마이너스 십, x 마이너스 사십,
얘가 어떻다?
영보다 커야 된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야 되죠.
크거나 같아야 된다. 네.
자, 근데 여기 어때요? 얘가
네. 이십 네.
이십이죠. 일단 x 값은
십.
아이고, 이거 부등식으로 할 뻔했네.
응? 쓰레기통?
자, 이거 구하려면은 여기 십,
네. 십, 사십,
사십 이렇게 해가지고 영보다 어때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네. 그럼 범위가
네.
위쪽.
자, 이렇게 되죠.
네.
어. 근데 그래서 이제 이거의 범위는 x는 십보다 어때요?
어, 크거나 같, 아, 작거나 같고 x가 사십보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고 크거나 같죠.
네.
자, 근데 여기 제일 짧은 거 세로의 길이가 몇이에요?
세로의 길이요?
네.
이십, 세로,
세로가 이십 미터잖아요.
예, 이십이요.
이거보다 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 되죠.
예.
그래서 얘는 안 돼요.
안 돼요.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작은 길이가, 길이에는 마이너스 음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네. 그러면은 영이겠죠.
영.
그래서 영보다 크고
x 십보다 작거나 같다.
거나 같다가 돼야 되죠.
예.
그러면은 길이의 최대 폭은 십 미터가 되죠.
십 미터. 예.
이해가죠?
예.